자, 오늘도 마녀 슈슈슈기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다이아를 쓰지 말고 모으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었죠. 그 이유는 사 다시 삼 스테이지가 뚫리게 되면은 새로운 악의 꽃 뽑기 컨텐츠가 추가되거든요. 자, 현재 이벤트 남은 기간 오 일 여섯 시간 남았고, 느낌표를 눌러보게 되면은 S등급이 나올 확률이 일 점 사 퍼센트입니다. 자, 참고로 이 녀석들은 마녀가 아닌 지휘관입니다. 자, 마녀랑 지휘관의 차이점은 마녀는 요렇게 소환해서 같이 전투하는 녀석들이고, 이 지휘관은 시작부터 출전해서 공격을 할 수 있는 녀석이죠. 자, 그래서 그동안 모은 다이아로 한번 뽑아볼 건데, 자, 백 회 이내 S급 지휘관 반드시 획득이고 이백 회 때 악의 꽃을 얻을 수 있는데 아마 이백 회까지는 못 갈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이 악의 꽃이라는 지휘관 뽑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기 때문에, 자, 저도 오늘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. 어, 깜짝아, 바로 나온 줄? 왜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어? 단발에서 그냥 긴발 된 것 뿐인데요. B등급의 열염의 소녀, B급 마법 학도 요렇게 하면서 받아줬습니다. 자, 십 회 오픈 한 번 더. 제발 나오자. 너 말고 한 번 더 뽑아주게 되면은 나오자. A등급의 심해 마녀 말고, 자, 우리가 원하는 거는 S등급 또는 악의 꽃. 자, 몇 번 뽑기 못하겠는데요? 자, 대검의 기사. 아, S등급이 조각으로 나왔네. 자, 한 번 더. 제발. 어, 뭐야, 나왔는데? 자, S등급의 악의 꽃 나와줬습니다. 이거 대박인데? 자, 요렇게 하면서 S등급 악의 꽃 바로 획득 완료. 자, 이걸 뽑기 위해서 리세마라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. 아무튼 운 좋게 악의 꽃을 획득 완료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악의 꽃 요거 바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죠. 출전 눌러주고 이제부터 이 녀석 호감도도 올려주면 되겠죠? 선물 증정 해주면서 레벨업 한번 해주고, 선물 증정하면서 레벨업 한번 더, 요런 식으로 올려줄 때마다 공격력하고 체력이 막 올라갑니다. 자, 악의 꽃의 능력을 살펴보면은 영혼 거두기, 필드 내 적은 영혼이 침식되어 방어력이 초당 영 점 오 초씩 감소한다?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감소. 낫을 휘둘러 적을 빠르게 여러 번 벤다. 필드 내 적에게는 일 점 오 배의 피해를 준다. 그리고 아군의 가속이 오십 상승할 때마다 공격 범위 및 영역 범위가 오 퍼센트만큼 증가한다. 요거는 무조건 가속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 출전 가보도록 하죠. 그을린 화산 오 다시 이 출발. 자, 요렇게 되면은 악의 꽃 어떻게 전투하는지 한번 볼까요? 우와, 필드 뭐야? 필드에 오면은, 아, 이해했다. 요 필드 안에 오면은 적들의 방어력이 감소하는 거죠. 영역 초당 약화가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, 이거 진짜 중요할 것 같고, 이 안에 들어오게 되면은 방어력 감소기 때문에 보스 잡을 때도 너무나도 효과가 좋을 것 같긴 합니다. 자, 일단은 요런 식으로 조합을 해주면서 삼성 하나 만들어주고 서리 마법사도 빨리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긴 하죠. 아니 그나저나 너무 센데요? 요 마법사? 자, 그리고 아군 스킬 범위를 올려주게 되면은 요 보호막의 범위도 커지거든요. 요런 식으로. 요거 나중에 되면은 그냥 전체 범위 다 적용할 수 있겠는데요. 자, 아군 범위 한번 더 올려주게 되면은 더 커졌습니다. 여기서 영역 강화, 영역 범위 플러스 이십 퍼센트 해주게 되면은 우와 <laughs> 원이 엄청나게 커졌습니다. 이제 여기 들어오는 순간 방어력이 계속해서 깎이면서 체력이 더 빨리 달게 되죠. 자, 우리 마녀 강화 치명타 피해 오십 퍼센트니까 자객 요렇게 업그레이드 해주고, 아니 이 악의꽃 캐릭터 진짜 사기긴 한데요. 아군 스킬 범위 플러스 십 퍼센트 더 증가. 우와, 여기까지 다 채우고 싶은데 끝까지. 자, 일단은 각성 한번 해주도록 하죠. 자, 여기서 치명적인 일격으로 자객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마녀까지 각성시켜 주도록 합시다. 이렇게 되면은 마녀가 요 녀석 이동속도 느리게 만드는 동안 방어력 계속 깎이죠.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방어력이 계속 깎이기 때문에 체력이 더 많이 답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잡아주면서 보스 가뿐하게 컷 하려고 했는데 요 녀석 스킬 쓰면서 버티는 것 봐. 자, 공격력 삼십 퍼센트는 우리 그림자 자객한테 주도록 하죠. 자, 그리고 아까 아군 스킬 가속이 올라갈 때마다 다른 능력치들도 올라간다고 했으니까 무조건 최우선으로 올려주는 게 좋겠죠. 자, 영역 범위 한번 더 올라갑니다. 하게 되면은 여기까지 거의 이제 다 적용인데? 자객 치명타 피해 플러스 삼십 퍼센트 올려주고, 자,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보스 나와도 그냥 쉽게 잡을 수가 있죠. 자, 스킬 쓰기 전에 빠르게 잡자. 자, 요렇게 잡아주다가 매혹으로, 매혹으로 뒤로 이동! <laughs> 자, 이렇게 뒤로 살짝 밀어주고 깔끔하게 처치 완료. 자, 시전회수 플러스 일이면은 우리 마법사한테 줘야죠. 자, 여기서부터 어휴, 보이지도 않아. <laughs> 아니, 자, 일단은 어, 이거 눈 떨어진, 얼음 파편 떨어지는 것 때문에 어떻게 생겼는지 보이지도 않죠? 방어력은 계속해서 깎이고 있고, 요렇게 집중 공격 때려주면서 깔끔하게 보스컷. 자, 피해 보면은 역시 다 센데, 와, 악의 꽃이 삼 등인데요? 이십 퍼센트 데미지나 넣었다고? 이거 대박인데? 자, 확실히 S등급의 악의 꽃 강력하긴 합니다. 네, 좋습니다. 오늘은 요렇게까지 또 살펴보도록 하죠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